Hello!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형사 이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 다시 오를 통해서 부사절 안에 숨은 주어 플러스 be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우리가 독해하다 보면, 그쵸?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단골 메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원문인데 한번 가볼까요? It said that suffering result in resignation. Resignation is looked upon as a solution to the perplexities of life. But resignation is a surrender to the hostile whims of chance. Resignation accepts the slings and arrows of outrageous fortune and calls them good. It kisses the rod that chastens it. It is the virtue of the vanquished. A brave spirit will have no dealings with resignation. It will struggle unceasingly against circumstances. And though conscious that the struggle is unequal, fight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쭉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근데 갑자기 가다가 though conscious, 요 딱 마주치면은 당황스럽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It said that suffering result in resignation입니다. 자, 여러분들 눈치 빠른 학생 또 and가 이렇게 있으니까 양쪽이 같은 구조 온다는 거. 자, 추측할 수 있겠죠? 자, 라고들 합니다라는 얘기죠. 뭘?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체념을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스러우면 체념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result in 뒤쪽이 결과가 되고 앞쪽이 원인이야. 그래서 우리가 고통받으면 체념을 해버린다는 거지. 좋습니다. 그리고 또 resignation, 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간주됩니까? Be looked upon as 하면요, 뭐로 간주되다는 기본 숙어입니다. 체념은 하나의 해결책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어디에? Perplexities of life. 삶의 perplexity 하면 당혹스러움이죠. 우리 살다 보면 당혹스러운 상황을 많이 마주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당혹스러움의 해결책으로 간주된다라고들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이 어때요? 어, 당혹스러울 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체념이다. 이렇게 많이 생각한다는 것이죠. 됐죠? 그다음 고통스러움은 또 체념을 해버린다는 거죠. 네. 근데 but이 이렇게 쫙 나오니까 또 반전을 치고 있네요. 오케이, resignation. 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항복이다. Surrender 하면 이제 항복이야. 어디에 항복한다는 거죠? Hostile whims of chance. 이 whim 하게 되면 변덕스러운 거야. 우리가 살다 보면 변덕스러운 일들이 많잖아. 이 chance라는 것은 우연함이라는 뜻이거든. 이 우연함의 그 변덕스러움이야. 근데 이 변덕스러움이 착한 쪽으로 간 게 아니라 적대적인, 적대적인 그 우연한 변덕스러움에 항복을 하는 것이 바로 체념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Resignation. 자, 그래서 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accept, 받아들이는 거예요. 뭘? The slings and arrows of outrageous fortune. 여러분들, 이 outrageous, rageous 하면요, 이 너무나 가혹한 뜻이에요. 가혹한 운명, 이 fortune 하면 행운이라는 뜻도 있지만 운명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가혹한 운명, 운명의 어떤 화살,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운명이 아주 더러울 때, 인생이 더러울 때, 그렇죠? 예. 자신의 어떤 그 어, 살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불행할 때 있죠. 그때 우리가 보통 이제 인생의 화살을 어? 얻어맞았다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돌과 화살을 얻어맞는다. 그럼 이 우리의 이 가혹한 운명의 돌과 화살이라는 것이 뭘까요? 그걸 풀이하면 이제 신랄하기 이를 데 없는 공격. 그러니까 인생의 어떤 고난과 역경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살다 보면 고난과 역경을 받아요. 그 고난과 역경을 무릅쓰지 못하고 무릅쓰고 이겨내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걸 받아버리는 것이, 그렇죠? 에 그래 모르겠다, 항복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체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체념은 바로 이러한 것들, 그렇죠? 네, 이러한 것들을 좋은 거라고 불러요. 그렇죠? 네, 체념은 얘들을, 그렇죠? 어떤 우리 인생의 가혹한 인생의 어떤 공격을 좋은 것이라고 부르는 것이 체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체념은 이런 인생의 고난 역경을 좋은 거라 부른다는 거죠. 좋은 것이라 불러요. It kisses the rod that chastens it. It is 뭘까요? 마찬가지 체념이죠. 자, 대명사가 나오면 정체를 밝히라고 그랬죠. 이 체념은요, rod라는 것은 우리가 막대기죠. 막대, 막대기. 그 다음에 뭐 채찍질이는 거죠. 네, 우리가 아기들을 혼낼 때 쓰는, 그쵸? 채찍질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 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기를, 이때 또 체념이죠. 체념을 chasten 하게 되면 chasten이 혼을 내는 거거든. 벌을 주는 거야. 우리 벌 줄 때 뭘 쓰니? 막대기 사용하잖아. 그 채찍질. 그러니까 이 체념은요, 자기를 어떻게 해요? 채찍질하는 그 막대기, 다시 말해서 채찍을 채찍에다가 키스를 합니다. 자, 이 체념은 하나의 미덕입니다. 뭘? The vanquish, vanquish 하게 되면, vanquish 하게 되면 누군가를 쳐부수다 뜻이야. 이게 쳐부수다. 근데 ed 붙었으니까 쳐부숨을 당했으니까 패배된 거죠. 앞에다 the가 붙었잖아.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런 말을 하죠. The 플러스 형용사. 여러분들 the에다가 형용사가 붙게 되면 뭐뭐 하는 사람들. 시작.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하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 패배자의 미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체념은 패배자가 갖는 그런 어, 소유물이라는 겁니다. 승자는 체념을 하지 않고, 그치? 어, 꿋꿋이 버틴다는 얘기지. 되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나오네요. 그쵸? 이 패배자와 반대되는 용감한 정신이 나오고 있습니다.
A brave spirit. 그럼 용감한 자의 영혼은 어떨까? Will have no dealings with resignation. 어떤 체념과 절대 거래를 하지 않을 것이다. It will struggle unceasingly against the circumstances. 이 뜻이 누굴까요? 아, 여기서 이제 a brave spirit 되겠죠. 그렇죠? 이 용감한 정신은요, 어떻게 투쟁할 것이라는 얘기죠. Unceasingly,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against는 누굴 저항해서 뜻이죠? Circumstances죠. 상황들입니다. 우리가 살아보다 보면 인간 사, 인생사 살아가다 보면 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잖아. 그러면 상황들에 저항해서 끊임없이 투쟁을 하고 그리고 짠짠짠짠짠 and 나오니까 마찬가지 양쪽에 병치 구조가 된다는 거죠. 같은 구조 온다. 앞에 동사 왔으니까 동사 왔으니까 얘랑 얘랑 짝을 맞추면 되겠죠. 나란히 구조죠. 그럼 어떻게? 얘 이 용감한 정신은 이러한 상황들과 좋지 못한 상황. 아까 이 상황이라는 것은 아까 어떻게 표현됐습니까? 가혹한 운명의 돌과 화살들이죠. 얘들을 이렇게 paraphrasing을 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저항해서 싸울 것이고, 그죠? 투쟁하고 싸울 것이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아까 우리 여기 원문에서 어떻게 돼요? 원문에서는 여기에 though conscious가 나왔죠. 근데 이걸 제가 살려봤어요. 어떻게? 부사절 안에 숨은 주어 플러스 be동사. 이 부사절 안에서는 이렇게 주어 플러스 be동사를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 부분입니다. 그러면 though라는 건 비록 뭐뭐이지만 뜻인데 왜 생략했을까요? 주어랑 같으니까 생략했겠지, 그지? 그럼 it이 누구야? It이 얘잖아. 요 it이 누구야? 또다시 용감한 정신이죠. Be동사 있으니까 그럼 이 용감한 정신이, 그죠? 이 용감한 정신이라는 존재가 의식을 하고 있겠지만 be conscious that, 의식한다 말은 안다는 얘기죠. 뭘 알아요? The struggle. 그 투쟁이. 이거 나오죠? The 투쟁이 나오잖아. 그치? 여러분, the 플러스 명사가 있다는 것은 이 글 앞에 이 명사가 한번 나왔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이 투쟁이 여기 나오잖아. 그치? 예, 얘가 이 투쟁한다는 거야. 어떤 모든 역경에 대해서 투쟁을 한단 말이야. 그 투쟁이 unequal. 그죠? 어, 그 동등하지 않더라도 그 투쟁이 공평하지 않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싸운다는 것이죠. 알겠죠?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이 부사절 하게 되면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 when과 그쵸? 조건을 나타내는 if가 있고 양보를 나타내는 though라고 하는 이런 접속사가 있어요. 여기서는 though라는 접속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자, when 그 다음에 if 그 다음에 though라고 하는 이런 접속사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뒤에 어떻게 당연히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겠죠. 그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온 다음에 이렇게, 그죠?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문장이죠. 그런데 어때요? 이런데 자, 짠짠짠짠짠인데 어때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얘 주어하고 이 주어가 서로 같게 되고 이 동사가 비동사일 경우는 요 두 마리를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는 거죠. 생략해도 여러분들은 when과 점점점, if와 점점점, though와 점점점 보더라도 아하, 뒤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숨어 있다는 것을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 의식적으로. 이거는 너무나 아름다운 문장 구조고 출제 교수들이 너무나 항상 쓰는 거예요. 고급 독해서. 그래서 요거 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자, 일 다시 오를 배웠습니다. 일 다시 오의 컨셉은 부사절 안에 숨은 주어 플러스 비동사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또 더 멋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 bye.